실리콘밸리 은행의 파산은 단순한 한 은행의 실패를 넘어 금융 시스템 전반의 신뢰 위기를 초래했습니다. 은행은 신뢰를 기반으로 운영되기 때문에 한 곳에서 불안이 발생하면 순식간에 전 금융권으로 불신이 확산됩니다. 예금자들은 내 예금은 안전한가? 라는 불안에 휩싸이며 실제로 대규모 예금 인출 사태인 뱅크런이 시작되고 말았습니다. 이 사건은 금융 시스템 안정성의 중요성을 다시 한번 실감하게 만들었습니다.
한편 최근 금융기술, 즉 핀테크 산업의 급성장과 급변하는 부동산 시장 또한 금융 안정성에 복합적인 영향을 주고 있습니다. 핀테크는 서비스 자동화와 효율성을 증대시키고 금융 접근성을 혁신하지만 동시에 신기술에 대한 신뢰 문제가 대두되고 있습니다. 부동산 시장의 가격 상승과 공급 감소는 자산 불안 요인이 되어 금융기관의 자산 건전성에 부담을 주고 있죠. 이런 변화들이 맞물리면서 은행들의 유동성 관리가 더욱 중요해지고 있습니다. 결국 금융당국과 시장 참여자 모두 신뢰 회복과 안전판 기능을 점검해야 하는 시점입니다.